각에서 되돌려치기 하면 잘못하면 키스 나갔죠. 이 공은 이렇게 있으면은 공이 빠져나갈 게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공은 시간 타임이 필요하다. 그러니까 내시를 주는데 내 공이 약간 늦게 출발해야 돼요.
이렇게 오늘 좀 시간 타임 시간 타임 말씀드리면 걱정 안 하죠.
그래서 이 공을 약간 그 끌림을 약간 주는 거예요. 내시고 내 공을 약간 끌림을 줘야지.
시간 지켜주고
예. 그다음 틀려요.
이 쫑기 쫑기를 뚫어서 음,
이렇게 했을 때는 공간이 적잖아요. 적, 적으니까 이건 잘못하면 키스가 날 확률이 많다. 어떻게 쳐요? 어떻게 쳐요? 여러분들이 보통 치면은 이거를 이제 적게 맞춘다고 이렇게 치면은 키스 날 확률이 많다. 이게 그냥 대충 치면 안 돼요. 뭐든지 대충이라는 것은 없습니다. 이 공을 약간 끌림을 줘야 돼요. 끌림을 내 공에다가 이거 보면은 그 안 끌렸죠. 안 끌리면 밀리면 이렇게 키스가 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칠 때 이 키스를 잘 내는 이유가 그거예요. 이것을 내 공에다 약간 끌림을 줘야 된다.
어, 반 두께.
네, 절반이요. 내 공에 끌림 안 주면 밀리면 그건 키스예요. 적게 맞아도 키스고. 그죠?
음.
내 공을 이렇게 그냥 그 쉬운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 키스를 많이 내는 이유가 공, 그 공격에 대해서 아, 이게 약간 두껍게 맞느냐, 얇게 맞느냐, 또 같이 돌아갔죠. 그렇죠. 제가 이렇게 쉽게 치면은 공이 키스가 많이 잘 난다고. 그러니까 이런 것은 그 타임이 중요한데 그 타임을 여러분들이 이제 잘 생각하셔야 돼요. 그 공간이 이렇게 좁아질수록, 그 아래가 내려갈수록 키스가 날 확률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, 공이. 그러니까 이럴 때는 무조건 한 타임 끌려 놓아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한 분씩.
그러면 조금씩 짧아지려고 하는 경우 어떻게 방법?
그러니까 회전이 부족하면은 안 된다. 근데 여러분들 끌으라니까 어때요? 다섯 시를 주고 끌어버려요. 그러면 회전이 안 먹었죠. 끌리기만 많이 끌렸지 회전이 없다는 거죠. 회전을 네 시를 다 주는 거예요. 네 시에 쓰리 팁 이상. 예, 투 팁 들어가도 공이 많이 끌리니까 공이 짧아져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지금부터 한 분씩.
다섯 시를 주는 게 아니라 네 시를 줘야 되는 거야.
세면 안 돼. 세면 종이야.
여기는 키스가 난다. 약간 키스 났죠?
예, 예.
예.
잘했네.
그러니까 왜냐면 적게 맞았다는 거죠.
B 플러스.
공이 두께가 얇아요.
다시 한번 맞춰.
예. 다른 분들 다 똑같이, 다 욕심이 다 똑같아요. 나는 한 번 더 하고 싶어, 다 하고 싶은데 다른 분들이 또 기다려.
다음, 다음 기다렸어요.
예. 다음 기회예요. 예.
이게 참, 안, 안 끌리고 치기가 어렵더라고요, 이게.
그러니까 끌려놓으세요. 약간 내쉬고.
왜 끌리지?
그렇죠.
나이스.
이렇게.
완전히 완전히
예.
Good, good, good.
시작하네. 나이스.
이렇게 해서 치시니까 잘 치신 거예요.
나이스.
끌림이 약간 좋잖아요. 또 밀림이 안 생기면은 안 돼요.
서, 서 계시죠?
앞으로 잘 치시고.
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
자,
굉장히 두껍게 쳐도 되는 거예요?
두께 두껍게 많이 맞아도 이제 키스날 확률이 생겨요. 너무 많이 맞아도. 왜? 나올 때 부딪히니까.
삼분의 일.
공이 이렇게 있을 때는 많이 맞으면 무조건 키스예요. 여기는 절반 맞으면 돼. 여기는 이렇게 있을 때는 많이 맞으면 무조건 키스입니다. 이렇게 있을 때. 여기는 좀 적게 맞는 것이고.
요거 저기 시간차 공격이에요. 시간차 공격.
내쉬고요.
이런 건 회장님은 진작 가르쳐주시지 안 가르쳐주시지?
절반보다 조금 더 맞춘다 생각하세요.
자, 자.
자꾸 회장 욕하지 마시오.
아,
얇게 맞았어요.
<laughs> 얇게 맞으면
얇게 맞으시면 뭐가 한 반 가까이 맞추라 이거죠.
네.
이거 못 맞춘 사람은 이천 원씩 기금으로.
맞췄다 이거지?
아니, 맞췄다 이거지. 프로답게.
야, 너무 속보인다.
우선 포기.
먼저 얘기를 했어야지.
판 깔기 전에 계속 붙인 거예요.
네, 좋아요.
오, 나이스, 나이스.
끌림인지
그러니까 하단이 약간 내 공이 좀 늦게 출발해야 돼요. 같이 맞으면 좀 키스가 날 확률이 많다.
대각선 들어갔다 얘기죠.
네.
저, 저 공을 먼저 보내는 게
이렇게 끌면 안 된다. 이거 키스 났어요. 예. 많이 끌려붙죠. 이거는 여섯 시가 다섯 시 줘버렸어요. 그래서 끌림이 많이 생겨서 키스로 들어간 거예요, 이것은.
들어가서 이제
자,
공사님 쳐보세요.
네 시 주세요. 네 시. 절반 맞추세요. 절반. 딱 잡으셔야 돼요.
아, 가까이
그렇죠.
Good shot.
근데 어때요?
아이고.
밀렸다. 이것은 두께가 이제 더 많이 맞춰서 내 공이 같이 따라가 본 거예요. 공이 같이 회전이 많이 돼버리고.
두께가 두꺼워서요?
예, 그러니까 시간차가 전혀 안 먹었다.
그거 아니야.
내 공이하고 같이 가려고 하잖아요. 같이 가려는 거잖아요. 이 공이 같이 가버리면은 키스 날 확률이 많다.
정확한 두께로 맞았어.
그러니까 내 공이 한, 무조건 늦, 늦게 가 출발해야 돼요.
영 점 영이 초가 기다려야 된다.
예.
딱 맞고.
음.
나 두껍게 안 한 것 같아.
실패.
두껍게 맞았어.
예, 두껍게 맞았어요.
의식을.